광주광역시가 산업통상자원부가 공고한 미래형 스마트그리드 실증 연구사업에 최종 선정돼 10월부터 새로운 전력 분야 서비스를 실증할 계획입니다. 목포시가 대기오염물질 저감을 위해 2019년 하반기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및 LPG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이른바 스카이를 포함한 주요 대학의 2022년도 입시부터 정시 비율을 30% 이상 늘리도록 권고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2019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의 8강 진출팀이 결정됐습니다. 한국은 3개 팀이 모두 조 1위로 8강전에 진출했습니다. 가수 MC몽이 오는 25일 오후 6시 정규 8집 채널 8을 공식 발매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전남방송 뉴스 권민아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지난 7월 19일 산업통상자원부가 공고한 미래형 스마트그리드 실증 연구사업에 최종 선정돼 SK텔레콤 컨소시엄과 함께 10월부터 4년간 새로운 전력 분야 서비스를 실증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은 총 271억 원을 투자해 새로운 전력 서비스 모델을 개발 확산하기 위한 실증 사업으로 2023년까지 수요자 중심의 에너지 소비가 가능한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그리드 체험단지 내 신전력 서비스 적용은 현재의 법 제도 하에서는 구현이 어려운 상황으로 이를 극복하기 위해 규제 샌드박스 적용과 시의 지역 특화 발전 특구에 대한 규제 특례법 등을 통해 제도 개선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손경종 시 전략산업국장은 광주시는 국내 유일의 에너지 신사업 메카도시 조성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목포시는 미세먼지와 질소산화물 등 대기 오염물질 저감을 위해 2019년 하반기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및 LPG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 대상은 배출가스 5등급인 경유 자동차 또는 2005년 12월 31일 이전 배출가스 허용 기준을 적용해 제작된 도로용 3종 건설기계로 목포시에 2년 이상 연속 등록, 6개월 이상 소유한 차량으로 지방세나 환경 개선 부담금 체납사항이 없고 저공해 엔진 개조 및 배출가스 저감 장치를 부착한 사실이 없어야 신청 가능합니다.
LPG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은 2019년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을 받고 폐차한 후 LPG 1톤 화물차를 신차로 구입하는 경우에 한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 신청은 목포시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11월 1일까지 시 환경보호과로 방문하면 됩니다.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이른바 스카이를 포함한 주요 대학에 2022년도 입시부터 정시 비율을 30% 이상 늘리도록 권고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22일 국회에서 열린 내년도 예산안 시정연설에서 국민께서 가장 가슴 아파하는 것이 교육에서의 불공정이라며 정시 비중 상향을 포함한 입시제도 개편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22일 2022학년도부터는 정시 모집 비율이 30% 이상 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비율로 이야기하기는 어렵다고 본다며 대통령이 시정연설에서 말한 큰 방향과 관련해서는 조금 더 협의하고 말씀드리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정시 확대는 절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온 교육당국이 입장이 바뀌고 다시 정시 수시 비율 논란이 일자 교육의 정치적 개입이 지나치다는 논평과 함께 예비 수험생과 학부모들은 혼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이엇 게임즈가 개최하는 2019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의 8강 진출팀이 결정됐습니다. 한국은 이번 대회에서 SK텔레콤의 T1, 그리핀, 담원게이밍 3개 팀이 모두 조 1위로 8강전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롤드컵 3회 우승 경력을 갖춘 SK텔레콤 T1은 단 한 번의 패배만 기록하며 물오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8강 대진은 그룹 스테이지 이후 추첨을 통해 결정됐으며 같은 조에 속했던 팀은 결승전까지 맞붙지 않고 조 1위로 8강전에 진출한 팀은 다른 조에서 2위로 진출한 팀과 대결한다는 원칙이 적용됐습니다. 이번 그룹 스테이지는 한국, 유럽, 중국 3개 지역의 강세가 돋보였으며 롤드컵 우승 경험이 있는 팀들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지난해 롤 월드 챔피언십에서 아쉬운 성적표를 받아들였던 한국이 출전팀 모두 8강에 진출하면서 이번 롤드컵 왕좌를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가수 MC몽이 오는 25일 오후 6시 정규 8집 채널 8을 공식 발매합니다. MC몽 소속사 밀리언마켓은 20일 SNS를 통해 MC몽의 8번째 정규 앨범 티저 이미지를 공개하며 컴백을 공식화했습니다. 그간 발매하는 앨범마다 피처링으로 화제를 모은 MC몽은 이번에도 다채로운 가수와 호흡을 맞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C몽은 2010년 고의 발치로 병역을 면제받은 혐의가 불거지자 활동을 중단했으며 2012년 대법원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입대 연기에 대해서는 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받았습니다. MC몽은 음원 발매에 앞서 25일 오후 취재진을 대상으로 음감회를 열 예정으로 이번 음감회에서 지난 9년간 끊이지 않았던 논란에 대해 정면으로 맞서는 것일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